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십 주차 지혜문학. 이번 주는 시가서를 살펴봅니다. 보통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시의 형태로 쓰여진 책이라고 해서 시가서라고 하는데요. 어, 책에서는 이것을 지혜문학으로 묶고 있는데 보통 지혜문헌이라고 하면 잠언, 욥기, 전도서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시편과 아가서는 지혜문헌이라고 부르진 않는데요. 어, 그러나 이 다섯 권의 책들이 모두 어떤 지혜를 보여주긴 합니다. 욥기는 고통하는 법을, 시편은 기도하는 법을, 잠언은 살아가는 법을, 전도서는 누리는 법을, 아가서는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데요. 어, 이 한 주간 동안 시가서와 지혜문헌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십 주차 주일, 전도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오늘은 전도서를 살펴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혜문헌은 잠언, 욥기, 전도서의 순서로 읽는 것이 좋습니다. 아쉽게도 책은 이 순서를 거꾸로 해놨는데요. 이러면 지혜문헌의 메시지를 이해하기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일단 책의 순서를 존중해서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도서는 비관주의적인 후렴구로 유명하다. 우리에게 익숙한 개역개정 성경의 번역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지만 현대인의 성경은 모든 것이 헛되고 무가치하며 의미가 없으니 아무것도 소중한 것이 없구나 라고 탁월하게 옮겼다. 음, 책의 저자는 후자가 탁월하다고 하지만 사실 전자가 더 좋은 번역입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요, 이 헛되다라는 뜻의 단어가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 반복이 운율을 만들고 또 의미를 만드는 건데 이렇게 후자처럼 다양한 단어로 번역하면 사실 그 맛이 떨어집니다. 아, 게다가 여기서 계속 반복되는 헛되다는 히브리어로 헤벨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의 원래 뜻은 숨, 호흡, 그러니까 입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김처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는 의미인데요.
이런 점에서 송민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이라는 속성입니다. 이는 태고나 영원 등 아주 오랜 시간을 가리키는 히브리어 올람의 반대 개념입니다. 헤벨을 이해할 수 없고 쓸모없고 무의미한 것으로 정의하는 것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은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헛되다는 게 무의미하거나 무가치하다는 게 아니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럼 이 둘이 뭐가 다르냐? 무의미하다는 건 어떤 가치 판단을 하는 것이고요. 후자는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는 건 시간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일 수 있다는 것이죠. 전도서 구 장 구 절을 보시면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헛되다, 헤벨이 무의미하다는 의미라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사는 게 무가치하다는 건가요? 그건 아니죠. 그저 그 시간이 매우 짧을 따름이다. 영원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그 시간 동안에는 행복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핵심은 삼 장 일 절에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우리의 삶은 순간입니다. 그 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것을 아는 게 전도서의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어진 시간 속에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며 그것들을 충만하게 누리면서 사는, 그렇게 누릴 줄 아는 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